친구들 안녕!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하고 예배를 우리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제 곧 성경학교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 우리 성경학교에서 빠질 수 없는 신나는 찬양 우리 함께 이 시간 불러보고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선생님이랑 먼저 불러볼 찬양은 우리의 주제가, 우리 함께 신나게 박수치면서 먼저 찬양해보고 그 다음에 함께 율동 배워보도록 할게요. 같이 찬양해볼까요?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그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아멘. 우리 신나게 찬양했나요? 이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주제가 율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먼저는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힘차게 외치면서 우리 찬양할 건데요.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우리 신나게 힘차게 외쳤다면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되심을 함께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우리의 소망 되신 예수님을 고백한 다음에는요, 우리 예 신나게 우리 외치고 찬양하는 부분이 있었지요. 이때는 진짜 힘있게 우리의 양손을 위아래로 위아래로 힘껏 뻗으면서 신나게 찬양하고 제자리에서도 뛰어보고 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 나오는 가사가요, 예수님이 나의 소망임을 고백했다면 우리 마음속에는 그 소망 되신 예수님이 계시겠죠. 그, 그 소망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아간대요. 그런데 어떻게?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요, 우리는.
그래서 그 다음에는요, 그 소망을 가진 우리들은요, 어떻게 살아가냐면요, 내 삶으로요, 내 삶으로 주님의 빛을 여기저기 비춰요. 어두운 곳을 향하여서 주님의 빛을 비춰요. 그 다음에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돼야 해요. 그 다음 또 우리는요, 순종으로, 순종함으로 주님의 복음을 널리 널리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나의 참 소망이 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 함께 배운 율동들 기억하면서 우리 이 시간에는 신나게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같이 찬양할까요? 우리 힘있게 찬양하며 외쳐봅시다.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그 소망 가진 우리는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 한 번 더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그 소망 가진 우리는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아멘. 우리 신나게 찬양하니까 정말 앞으로 다가올 성경학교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음으로 찬양할 것도요, 우리 성경학교 때 정말 신나게 율동하면서 부를 수 있는 찬양인데, 먼저는 아까처럼 박수치면서 찬양해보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율동 알려주면 우리 친구들도 율동과 함께 다시 한번 찬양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먼저는 박수치면서 찬양해볼까요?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는요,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네, 우리 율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우리 이 찬양의 제목은요, 참 아름다운 예수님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아름다우심을 우리의 눈으로 봐야겠지요. 참 아름다워요. 그런데 뭐가 아름답냐면 온 세상을 만드신 주님의 능력이 아름다워요. 그런데 또 어떤 게 아름답냐면요, 참 아름다워요. 뭐가 아름답냐면요, 나를 십자가에서 구원하신 주님의 사랑이 아름다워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아름다우신 예수님을 찬양하는데요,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요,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능력의 창조자세요. 그리고 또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사랑의 구원자세요. 그래서 이 주님이요, 나의 소망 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 고백을 담아서 이 시간 함께 율동하고 찬양해 보도록 할게요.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아멘. 우리가 함께 성경학교를 준비하며 함께 찬양하고 율동을 배워봤는데요. 우리가 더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시간에도 함께 예배드리고 또 앞으로 다가올 우리 성경학교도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 우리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시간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만을 기억하며 집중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들을 때에도 우리가 열린 마음과 우리가 듣는 귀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브라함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시온 전도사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저번 주에 우리 사랑하는 민건이를 만났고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하율이를 만나고 왔어요. 우리 만나지 못한 지후와 그리고 우리 만나지 못한 노아, 아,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지금 날씨가 너무 덥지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전도사님이 말씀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노래 하나를 들려줄 거야. 이 노래를 잘 듣고 어, 어떤 가사가 있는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들어보세요. 한번 들어볼까?
자, 친구들, 이 가사가 어떤 가사인지 알겠나요? 어, 어떤 사람들은 아, 그랬냐, 발바리 치와와 막 이런 얘기가 들렸다고 하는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들렸어요? 자, 사실은요, 이 노래 가사는요, 한국어가 아닙니다. 한글이 아니야. 그럼 무슨 언어일까? 어떤 언어냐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있는 흑인 민족들이 사용하고 있는 줄루어라고 하는 언어래요. 그래서 실제로 이 노래의 뜻은요, 사자가 다가온다, 사자가 오고 있다 라는 뜻이래. 너무 다른 언어지? 얘들아, 이것처럼요, 우리가 줄루어를 알고 있을까? 몰라. 전도사님도 이번에 처음 들었어. 그런데 이 줄루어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 이해하고 잘못 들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면 예수님을 잘 알 수가 없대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을 수가 없대. 자, 그렇다면 우리가 믿어야 하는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옛날, 그 옛날 옛날부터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너에게 보내줄 거야 라고 약속의 말씀을 해주셨대. 그 약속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볼 건데 귀 쫑긋 세우고 눈 동그랗게 뜨고 한번 들어보세요. 전도사님이 읽어볼게. 시온의 딸아 마음껏 기뻐하여라. 예루살렘의 딸아 소리쳐라. 보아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다. 그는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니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 아멘. 얘들아, 여기 왕이 등장하는데 이 왕이 누굴까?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대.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뭘 타고 오신다고 했지? 맞아요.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대. 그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시는 그 예수님께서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왕이래요. 여러분들, 이 약속의 말씀을 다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어떻게 반응을 했을까요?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루살렘에 거의 도착했을 때 잠시 멈춰섰어요.
안 와요?
예수님이 두 제자에게 말하길,
마을에서 어린 나귀를 데려오라.
엥? 알았어요.
제자들은 마을로 향했고 어린 나귀를 찾았어요. 그 나귀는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예요.
찾았다.
제자들은 묶인 나귀를 풀고 데리고 왔어요.
멈추세요. 뭐 하는 짓이에요?
나귀의 주인이 제자들에게 묻자 제자들은 대답했어요.
예수님께서 쓰시고 돌려드릴 거예요.
예수님이면 가져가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예수님께 가져왔어요. 예수님이 태어나기 오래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구원자가 어린 나귀를 타고 나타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이루셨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다는 소식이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어요. 그들은 저마다 종려 나뭇잎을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시자 사람들은 종려 나뭇잎을 흔들고 길 위에 자신들의 옷을 깔아놓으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사람들은 계속 환호했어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우와, 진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들을 기뻐하면서 소리치면서 막 외쳤어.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어서 오세요 라고 외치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호산나라는 말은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말이었어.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들을 기뻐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 중에서 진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됐을까요? 전사님도 잘 모르겠어. 그런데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그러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저 로마 사람들을 무찌르시겠네? 그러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겠네? 야, 예수님은 진짜 장군 같은 분이신가 봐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대요. 얘들아, 근데 예수님께서 진짜 로마 사람들을 무찌르려고 이 땅에 오셨을까? 아니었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데 로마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뭐를 구, 뭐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오셨죠? 한 글자, 바로 죄. 죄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죠. 얘들아, 우리가 때로는요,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모를 때가 있어. 어, 전도사님, 제가 믿는 예수님은 요술램프에 나오는 지니 같은 예수님이에요. 제 소원을 다 이뤄주세요. 그것도 맞을 수도 있겠지만 정확한 예수님의 모습은 아니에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제가 믿는 예수님은 너 잘하나 못하나 지켜볼 거야 라고 눈을 이렇게 무섭게 뜨고 있는 어, 무서운 선생님 같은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맞을까요? 아니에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전도사님. 제가 믿는 예수님은요, 저기 나랑 별로 친하지 않는 옆집 아저씨 같은 분이에요.
얘들아, 이게 정말 내가 제대로 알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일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진짜 모습은 나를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사랑하셔서 이 땅에 나를 구원하려고 오신 왕이신 예수님이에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오신 왕, 그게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학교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성경학교가 기대가 되나요? 전도사님은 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돼. 우리 성경학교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전도사님까지 모두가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제대로 알 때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이 점점 점점 점 더 커지겠죠. 그 예수님을 향한 그 마음과 그 사랑을 마음껏 키워내는 여름 성경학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그 여름 성경학교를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싶어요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아브라함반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 준비가 된 친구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하는 아브라함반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만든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갔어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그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진짜 예수님의 모습을 제대로 알고 싶어요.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목숨을 바쳐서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뿐이신 그 왕, 왕이신 그 예수님을 더더더 많이 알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른 생각 다른 모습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아름답게 어울려.